사도행전 8장. 음. 사울은 사울은 그가 죽임을 죽임 당이 나비체다. 날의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해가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 다 유대와 사마리아와 온 땅으로 흩어 흩어지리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잘면 할새 각 집에 들어가 각 남녀를 끌어다가 오게 남겨지리라그 터진 사람들이 안 보여. 주로 다니며 복음을 말씀해 전할새. 빌립, 빌립이 사마리아의 성에 내려가 그 사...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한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였던 더러운 귀신은 크게 소리 지르며 나가 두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뭐 걷는 사람이 마흔이 그중에 큰 기쁨이 있더라. 그가 성에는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하여 자칭 큰 자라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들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이 놀랐던 마술에 놀랐음으로 빌 그들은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의 나라와 미니 예수 그리스도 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 받을 그들이 전도 뭐야 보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발파만 있으세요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점심을로 빌립을 따라가 다니며 그그 그 나타나는 표적 큰 동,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는 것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 성령을 받기 위 받기 바기를 기도하네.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 그들에게 이 안수하에 성령을 받은지라 시몬이 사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드려 이르되 이상 권능을 내게 내, 내게도 주어도 누구든지 내게 안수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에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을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을 바른 바르, 바른지 못하니 이 도에는 내가 관계도 없고 복길, 분길 분길 음. 될 것도 없는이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싶게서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던 보니 너는 악도에 가득한 가득하며 불에 매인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시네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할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 증언 증언하여 말 바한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 이내 여러 마을에 복음을 전하니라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였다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서 네, 보니 에, 에, 디보, 에디오피아 에디오피아 사람곧 에디오피아 영영 여왕 가 간다게 모든 국부, 국구, 국구를 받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를 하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에 가려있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 시대 이 수레로 가까이 나가라. 하시거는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 l i e v e it. I belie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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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니라 believe it. I believe it. I b e l 로 e 는 양과 같이 긁려갖고턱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한 것 같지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할도다. 그가 그 굴욕을 당 당했을 때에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니 누 누가 그의 세대를 미, 말함 말하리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긴미로다 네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천권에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벌려 열려 이 글에서 시작하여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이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으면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갈새 주의 영이 빌립을 끌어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필립은 아, 아소도에 나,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야의 이름을 이라. 아멘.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